어, 식판에 담아온 밥들, 밥, 국, 그리고 요거 깻잎, 요거 kimchi, 그리고 요거는 양파하고 그 뭐지 이게 소싸움이라는 곳에서 제가 그 뭐지 소고기, 이게 그 장아찌인 것 같아요. 장아찌인데 어떤 그 이게 뭐였더라, 그 성서에 제가 소고기를 사 먹으러 갔거든요. 근데 거기 가가지고 반찬 밑반찬을 먹는데 이 밑반찬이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좀 싸달라고 했어요. 이렇게 일단은 깻잎부터 한 입 먹어볼까요? 음, 음, 국은 소고기 국입니다. 음, 맛있다. 소고기국에 콩나물도 좀 먹어볼까요? 음, 음. 음, 음. 이게, 이게 근데 빨간 데도 법칙 같은 게 있나요? 샤니, 샤니다님 별풍선 한 개로 사백오십육 번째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근데 요새는 그냥 혼자서 몽기를 하고 있어요. 음. 와. 아, 진짜 맛있다. 밥 좀 더 먹을 걸 그랬다. 음. 깻잎. 음, 음, 음. 웬일로 식판에, 이게 식판이 집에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식판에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. 음. 나, 그 싫어하는 음식이 있어요. 산책할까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싫어하는 건 콩국수, 그리고 그거 커피. 아, 탈색했어요. 탈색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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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음. 나 콩국수는 진짜 못 먹겠더라고. 음. 근데 콩국수 외에도 정말 맛있는 음식이 정말 많아요. 이게 음. 아, 깻잎 진짜. 깻잎은 엄청나. 음.
콩국수에 우유 타 먹는다고? 아니야, 콩국수 그 국물이 콩국물이잖아. 좀 퍽퍽해가지고. 음. 아. 뚝빨린 초콜릿 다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니요, 저는 가족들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. 음, 음. 음. 야, 이 식판 진짜 좋다. 설거지 할 때 이거 하나만 하면 돼. 반찬을 세 개 다 먹는데 이거 하나만 먹으면 돼. 아, 진짜 좋은 것 같아. 아, 진짜 많이 분다 보이나? 카레 아니에요. 지금 먹고 있는 건 장아찌입니다. 장아찌. 본, 보다 본주님 초콜릿 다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응, 응. 형, 나 먹방 녹화를 해. 어, 그래, 고마워. <laughs> 음. 음. 이게, 와. 심지어는 오늘 할 겁니다. 아. 와. 잘 먹었다.